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이십팔일 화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어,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여러분에게 살아갈 능력이 되고 여러분이 붙잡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관절과 골수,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수술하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길죠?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볼 텐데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지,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어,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중 하나는 그 나라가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어, 생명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 생명력, 그 생명의 능력은 반드시 그것을 자라게 하고 성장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성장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또 같이 있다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늘 제가 이상하게 여겼던 것 중에 하나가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 교회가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성장하고 부흥하게 됩니다. 그렇게 자라가다가 꼭 그 성장을 방해하는 일들이, 어려움들이 교회에 생겨날 때가 있어요. 그 안 좋은 일들이 생겨날 때가 있고 때로는 어, 힘든 일들이 생겨날 때가 있어요. 이런 일을 교회가 성장하다가 겪, 겪게 되면은 어, 교회가 넘어지고 무너지고 때로는 그 교회가 사라지기도 하고 교회가 깊은 침체를 경험하기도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 하나님의 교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성도들의 삶에 어려움이 올까? 우리는 이런 것을 고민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천국의 비유는 어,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가라지 비유가 있고 또 하나는 어, 겨자씨와 누룩 비유가 있는데 에, 근본적으로 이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는 같은 메시지를 강, 담고 있는 비유입니다. 어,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의 공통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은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지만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지만 그 안에 있는 생명력과 또 그 부흥의 동력으로 말미암아 자라게 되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안에는, 왜냐하면 그 안에는 생명력이 있기 때문이죠.
어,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의 성도들 안에는 믿음의 성장을 이루는 동력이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때문에 어, 성도들의 믿음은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시작이 작을지라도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믿음의 성장과 진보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인 이 교회도 성장합니다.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또 어, 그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교회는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펴볼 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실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히려 어, 성장은 고사하고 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때로는 어, 침체되고 때로는 사라지기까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나 다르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 많은 성도들이 영적으로 어, 성장하고 뜨거운 가운데 성장할 때 어떤 일들로 인해서 어, 믿음의 성장이 멈추어질 뿐만 아니라 믿음을 포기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선한 일을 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영적으로 자라나는 일에 왜 이런 방해 요소가 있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일들이 일어날까? 어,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떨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좋은 씨를 뿌렸다고 얘기합니다. 좋은 씨가 뿌려졌습니다. 이제 좋은 씨가 떨어졌으니까 이제 그 씨가 어, 결실하여 성장하여 열매 맺는 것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성장하려고 할 때 악한 자, 오늘 본문에는 원수가 와서 몰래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어, 너무나 은밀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을 눈치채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알곡이 점점 자라나고 있을 때, 믿음이 자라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나고 있을 때 이 가라지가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그때 당황합니다. 놀랍니다. 어, 비유에 나와 있는 종들도 놀랬습니다. 어, 주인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이십칠 절 보면 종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어, 좋은 씨를 뿌렸는데 어떻게 가라지가 자라냐는 거죠. 여기에는 주인을 조금 원망하는 말도, 마음도 있어요. 그렇죠? 아니, 좋은 씨를 뿌리셨다면서요. 근데 이게 가라지가 납니까? 이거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가 가끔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말씀으로 성도들을 양육하고 아름답게 양육해 가는데 왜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그러면서 은근히 하나님을 원망하죠. 또는 목회자를 원망하죠. 뭐, 뭐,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에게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지상교회가 가지고 있는 한계요 현실입니다. 천상에 있는 천상의 천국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세워져 있는, 어, 이 땅의 지상 천국인 교회는 사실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어요. 어떤 문제이죠? 가라지가 함께 역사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럼 교회는 천국이 아닙니다. 어, 천국의 그림자이기는 하지만 이 지상의 교회는 가라지가 함께 역사하는 곳이에요. 오늘 예수님도 그걸 인정하시는 거예요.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곡식만 있고 알곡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그 밭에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믿음이 일어나고 신앙적으로 막 성장하려고 할 때 어떤 성도님들이 이제 믿음이 생겼어요. 은혜가 있어요. 어, 믿음 생활하는 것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믿음으로 점점 점점 자라고 성장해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믿음을 자라지 못하게 하는, 신앙을 성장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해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이 문제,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믿음 생활 하려고 하고 내가 이렇게 잘하려고 하고 믿음이 성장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허락하십니까? 왜 이런 일을 겪게 하십니까? 어, 목회자는 교회가 어려울 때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내가 말씀으로 이렇게 양육하고 말씀으로 이렇게 정성을 가꿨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어요. 주인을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가라지를 뿌리고 간 건 주인이 아니에요. 가라지를 뿌리는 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주인은 좋은 씨를 뿌렸다고 그랬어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셨어요. 좋은 것을 뿌렸어요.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성장해 가는 것은 주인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성장하고 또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이 악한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오늘 예수님께서 마귀라고 하죠. 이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또 우리의 생활 속에 우리 교회 안에 가라지를 뿌리고 가서 이 가라지의 역사가 함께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많은 교회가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고 또 교회가 부흥하다가 가라지의 역사를 만나면 무너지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좀처럼 음, 회복되지 못하고 좀처럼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 이런 교회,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어떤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하다가 어려움을 만나서 그 상태로 회복되지 못하고 쓰러져 있거나 없어지는 교회도 봤고요. 어, 그 침체를 이겨내지 못하는 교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믿음으로 일어나다가 그 믿음으로 일어나다 가라지의 역사를 만나서 그 믿음이 꺾이고 그 믿음이 침체가 돼서 포기하는, 믿음을 포기하고 또는 믿음이, 믿음이 침체되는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 안에서 가라지의 역사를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라지의 역사에 집중하지 말고 알곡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종들이 주인에게 묻습니다. 이십팔 절 보면 주인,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나이까? 가라지 뽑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만두어라. 가라지는 가만두어라. 가라지에게 집중하지 말아라. 알곡까지 뽑을까 염려된다. 가라지에 집중하다가 알곡까지 이를까 염려된다. 가라지의 역사에 집중하다가 은혜의 역사까지 이를까봐 염려된다. 그러므로 가라지에 집중하지 말고 알곡에게 집중해라. 가라지에 집중하지 말고 은혜의 역사에 집중해라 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칫 가라지에 집중하다가 알곡도 잃을 수 있습니다. 가라지에 집중하지 마시고 알곡에게 집중하십시오. 많은 교회와 많은 사람이 가라지에 집중하다가 가라지의 역사에 마음을 뺏겨버려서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곡에게 집중하고 이러한 가라지의 역사 속에서도 알곡에게 집중하고 은혜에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님의 때에, 그것이 추수 때이든 주님의 때에 우리에게 부흥과 성장의 역사를 회복시켜 주시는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의 천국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상의 천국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이 땅의 천국은, 이 땅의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천국은 항상 이 지상의 가라지의 역사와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가라지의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가라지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에 집중해서 이 가라지의 역사를 넉넉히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부흥하시고 천국잔치, 은혜의 잔치에 우리를 세워주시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부흥하고 성장해 갈 때 어, 가라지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가라지의 역사에 집중하지 말고 그 가라지에게 집중하지 말고 은혜에 집중하고 내가 은혜 받는 데 집중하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알곡의 역사에 집중해서 넉넉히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회복시키시고 부흥시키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이 땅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나가는 것이 참 만만치 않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참 우리에게 하나님이 없다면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절망뿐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를 열매 맺어 가시고 우리를 부흥시켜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대를, 저, 어, 기대를 놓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부흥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을 이루어 가실, 여러분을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기억하시고 은혜에 집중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우리 또 내일 새벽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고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